우와, 반갑습니다. 여기는 홍로나무가 있는 사과밭입니다. 농사를 짓다 보면은 나무가 병도 안 걸리고 잘 자라면 좋겠지만 또 사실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관리를 했는데도 병도 오게 되고 안 되면 나무가 죽기도 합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거하고 요거에 나무가 죽어 가지고 가지를 먼저 잘라냈습니다. 이렇게 가지를 잘라내는데요. 나무를 자를 때 죽은 나무가 많다든가 아니면 이 밭에 나무를 다 벤다든가 그럴 때는 큰 엔진톱을 이용해서 나무를 다 베는 게 현실적으로 좀 빠르긴 하겠지만, 이렇게 부분적으로 좀 죽은 나무라든가 아니면 나무가 어릴 때는 몰랐는데 컸을 때 좀 자라면서 그늘이 진다든가 그럴 때는 중간중간에 나무를 베기도 합니다. 몇 나무 안 벨 때는 무선 체인톱을 사용하게 되면 훨씬 빨리 하고 또 실속 있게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체인톱하고 전지가위를 사용해서 나무를 몇 나무 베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가지는 좀 다 잘라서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 놨고요. 이 나무만 잘라 주게 되면 밭 정리는 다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나무하고 저기 나무 두 개를 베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자, 요렇게 쉽게 잘립니다. 집에 엔진톱도 있는데 뭐 굳이 막 그거 들고 다니면 무겁기도 하고, 사실 많은 나무를 자를 때는 뭐, 어, 효율성이 있지만은 이렇게 몇 나무 안 자를 때는 가벼운 체인톱을 들고 다니면 뭐 크게 뭐 힘들지도 않고 쉽게 자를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이 좀 두껍거든요. 두꺼운 것부터 한번 잘라 볼게요. 오, 오, 나리온에서 나온 체인톱으로 이렇게 나무를 지금 잘라 봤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밭 정리를 할 수 있게 어, 토막토막 나무를 자르도록 할게요. 아, 너무 쉽게 잘리는데요. 자, 야, 요렇게 쉽게 지금 나무를 다 잘랐습니다. 자, 요 밑에 요거만 잘라주게 되면 한 나무를 쉽게 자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 밑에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두꺼운 나무를 쉽게 잘랐습니다. 야, 정말 너무 잘 잘리는데요. 자, 여기 나무는 이렇게 정리를 끝냈고요. 또 바로 옆에 나무를 또 자르도록 할게요. 자, 요쪽에 아래쪽에가 지금 두껍거든요. 아래쪽부터 자를게요. 자, 야, 너무 잘 자르는데요? 나무도 쉽게 쉽게 자르니까 일의 능률도 오르고, 그리고 무겁지도 않아서 너무 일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. 요렇게 잘라서 나무를 정리했고요. 요 바닥에 요거 하나, 요거 하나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무가 두꺼운데도 쉽게 나무를 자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가벼워서 뭐 톱질하기도 너무 편한 것 같은데요. 나무를 자를 때 이런 톱을 사용해도 상관은 없지만, 사실 저같이 이제 농사가 많은 사람들은 일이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너무 일의 효율성이 없습니다. 이렇게 무선 체인톱을 사용하게 되니까 일단은 너무 쉽게 할 수 있고 빨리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밭 전체를 나무를 자를 경우에는 엔진톱을 이용해 가지고 다 베면은 빨리 할 수 있겠지만은, 이렇게 나무가 죽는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부분적으로 잘라야 되기 때문에 옆나무도 좀 조심해서 잘라야 됩니다. 그래서 충전 체인톱을 사용하니까 너무 쉽고 빨리 할 수 있고, 그리고 옆에 나무도 다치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과수원 관리 한번 이렇게 해보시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